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우리 사사기를 보면서 우리 사사기를 지난달부터 쭉 나누면서 많은 사사들을 보게 되어졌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할 때부터 시작해서 광야길을 건널 때에, 그리고 가나안 땅에 입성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clears throat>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어지게 되어져요. 그래서 사사기를 나누면서 계속 제가 말씀드린 게 사사기의 이 책 한 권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딱 요약을 하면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이 사사기 시대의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현재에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시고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을 버렸어요. 그래서 그 왕 대신 하나님을 이제는 그들이 믿지 않아요. 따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도 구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영적 생활이 엉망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생활이 엉망이 되어져 버리니까 무엇도 엉망이 되어버려요? 그들의 삶도 엉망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생활과 우리의 육신의 삶의 그 관계는요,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잘 살지 못하면 우리의 육신의 삶도요, 사실은요, 이것이 잘 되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잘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알아요. 자기 자신은 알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 시간들, 여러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어지는 것이, 아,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 있으면 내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말씀을 붙들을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시 그 힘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 힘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때때로 넘어지고 실패하고, 그래서 그 실패한 과정 속에서 다시 일어나지 못해서 허덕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도 발견하게 되어져요. 그때를 보면은 우리는 영적으로 볼 때 우리는 엉망이라는 사실들을 우리는 알게 되어져요. 다른 사람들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알아요.
아, 내가 지금 영적으로 너무 지금 엉망이구나라는 사실들을 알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생활에 우리가 신경 써서 우리의 영적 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돼요. 영적 생활을 우리가 잘 못하게 되어지면 우리는요, 자꾸만 우리의 삶을 포장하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교회 가면 나는 그래도 직분을 가지고 나는 목사인데, 그래서 나는 지금 영적 생활이 저는 알아서 내가 엉망이라는 사실을 아는데 교회 오면 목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꾸 포장을 해요. 와가지고 아닌 것처럼, 그래도 잘 살고 있는 것처럼, 힘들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가지고 포장하는 거는 별로 좋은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포장하기 시작하면, 내 삶을 포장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뭐뭐 하는 척하기 시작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도요 포장을 하게 되어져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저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저 잘하고 있어요. 저 이만큼이면 그래도 괜찮잖아요. 라고 하면서 자꾸 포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엇인가 포장되어진다는 것, 무엇인가 가면을 쓴다는 것, 다시 말하면 무엇인가 형식적으로 우리가 변해가야 된다, 변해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안 좋은 현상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아담이었고 그 아담의 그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들게 되어졌어요. 맨 처음에는 그들이 벌거벗고 살았지만 아무런 창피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그들이 벌거벗었음을 보고 창피함으로 그들이 무엇을 해요? 그들이 나뭇잎으로 가리기 시작합니다. 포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체의 모습으로 아름다웠고 그것이 가장 선했고 그것이 가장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참 아름답고 좋았더라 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보기 좋았더라 하신 것을 그들이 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잃어버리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러는 척하면서 우리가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포장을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가 나뭇잎을 가지고 우리를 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진짜의 모습은 가려지고 내가 뭐 하고 있는 척, 거룩한 척 이렇게 보여지고 싶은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보여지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진짜로 보여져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척하는 건 별로 좋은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자꾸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만 우리가 다시 우리를 이렇게 꾸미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꾸만 내 방법으로 살아가니까 자꾸만 내가 무엇인가를 내가 걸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오늘 우리가 본 본문에 보면 이따가 자세하게 나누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면서 가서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도 해주세요. 그런데 실패해요. 그러니까 또 울면서 또 기도해요. 그런데 또 하나님께 응답받고 또 갔는데 또 실패해요. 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의 응답을 분명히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실패할까? 그 모습이 바로 무엇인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그렇게 응답해 주시겠지라고 하면서 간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응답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허용이에요. 그들이 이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준비했고 나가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들을 허용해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허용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자세히 구별해야 돼요. 구별. 우리가 죄악된 길을 걸어갈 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미 정했어요. 정해가지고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해 주십시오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허용하시잖아요. 허용. 그냥 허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는 응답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습이에요. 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까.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행하니까. 그 자기의 마음대로 행하는 것이 이루어져야지 그것이 이들에게는 그것이 선이라는 거예요. 선. 그것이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옳은 것을 위해서 자기가 무엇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은 가리고 하나님을 이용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실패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좀 이따 다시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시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모습이 사사기 시대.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 1장부터 쭉 다시 한번 읽어보기 시작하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 안타까운 현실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셨는데, 하나님이 그토록 그들을 위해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살려주셨는데 지금 와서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리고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막 살아버리는 그 인생이 되어진 거죠. 진흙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자기가 진흙인데도 토기장이 손에 맡겨져야지 그 진흙이 아름다운 토기가 빚어져야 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토기장이 필요 없어. 나 혼자 내 스스로 나 멋진 그릇이 되어볼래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되어질 수 있어요? 흙이 스스로 자기가 멋진 도자기가 될 수가 없어요. 토기장이의 손에 들려 있을 때만이 그것이 멋진 그릇이 되어지고 접시가 되어지고 되어지는 거예요.
그 토기장이가 누구세요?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는 진흙이잖아요. 우리의 스스로 우리가 자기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아니란 말이에요. 토기장인 하나님의 손에 들려 있을 때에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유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빚으셔서 하나님께서 쓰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우리의 누구의 손에 들려 있습니까? 여전히 내 인생 내 손에 들고 내가 지금 헐러벌떡하면서 뛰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가 주시도록 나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토기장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의 포장지를 벗겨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짜 모습, 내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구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용서함을 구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아서 다시 거룩한 자로 드려지면 되는 거죠. 지금 내가 어떠한 상황인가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벗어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문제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포장지를 벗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베냐민 지파가 전쟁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장면이 그런 거예요. 왜 전쟁을 하게 되어지냐면 19장을 우리가 알아야지 이 전쟁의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어떤 레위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시골에 살던 레위 사람이, 레위인이 있었어요. 레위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레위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성전에 있는 것들을 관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돕고 하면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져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누구보다도 거룩한 백성이 되어져야 되고 누구보다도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될 백성들이 바로 레위인이에요. 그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 내려가서 첩을 하나 얻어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그 첩이 오늘 19장에 보면 음행을 하고 그리고 자기 이제 그 친정으로 가서 4달을 지내게 되어져요. 근데 이 레위인은 그 행음한 그 첩을 또 데리러 또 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그 첩을 데리고 오는 과정 속에서 이제 오늘 나오는 이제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라는 성읍에 들어가서 밤이 이제 깊어가지고 그곳에 하루 유숙하려고 들어갔는데 어떤 한 노인의 집에 들어가게 되어져요. 그런데 그 기브아의 그 이제 그 불량배들이 와가지고 그 집을 둘러싸고 이제 그 레위인을 데리고 나와라. 우리가 상관하겠다. 상관이라는 것은 이제 성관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얼마나 악했는지 알 수 있지요. 그러니까 남자를 데려다가 우리가 성관계를 하겠다는 거예요. 동성애를 하겠다는 거죠. 그만큼 이 시대, 근데 이 모습이 어디 나오냐면 그 아브라함과 롯이 나오는 그때 롯, 소돔과 고모라 땅과 똑같아요.
얼마나 악했는지를 알게 되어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누구를 내보내냐면 이 레위인이 자기 첩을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기 첩이 내보냈는데 그 첩이 밤새도록 그 불량배들에게 이제 그 고초를 당하다가 결국은 죽게 되어져요. 그 시체를 자기 집으로 끌고 들어와 가지고 그 시체를 12토막을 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각 지파에 그 토막을 다 보내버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지파에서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왔는데, 우리로 말하면 상자를 열어봤는데 상자 안에 시체에 한 토막이 들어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12지파가 모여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묻고 이것이 그 레위인이 이렇게 되어져서 이렇게 되어졌습니다라고 했더니 12지파가 모여가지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와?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하게 돼. 맨 처음 전쟁할 일이 없었어요. 너희가 그 불량배들을 내놓아라. 그러면 우리가 그 불량배들만 죽이고 우리가 이제 끝맺겠다 했는데 베냐민 지파 그러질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자기 마음대로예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베냐민 지파에서 그 불량배들을 먼저 처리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해요. 내어달라고 해도요, 내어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전쟁을 보면서 이제 이스라엘군 40만 명하고 베냐민 지파 26,700명이 이제 전쟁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숫자적으로 보면요, 베냐민 지파가 이제 26,700명 그리고 40만 명. 이게 전쟁이 되어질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자신이 있었나 봐요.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16절에 보면 700명의 왼손잡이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물매로 돌을 던지는데 조금도 틀림없이 맞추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아마 자기들이 그러니까 군인 수는 적지만 근데 우리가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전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델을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베델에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에 베델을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18절에 이렇게 기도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응답해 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이것은 응답이 아니라 허용이죠. 허용.
그래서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게 되어집니다. 싸웠더니 어떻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기도했고 응답했으니까 이겨야 되겠죠. 그런데 패배하고 돌아옵니다. 근데 그 패배가 엄청나요. 얼마가 죽습니까? 21절에 보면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2,000명이 땅에 엎드러뜨렸어요. 22,000명이라는 사람이 죽게 되어져요. 왜 패배했어요? 자기 힘으로 살기 때문에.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스스로 용기를 내어, 그들은요 계속해서 스스로 자기 힘으로 내가 해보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수해보겠다는 거예요. 이 생각을 가지고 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나아가니까 계속 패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패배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몰라요. 그러니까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 무엇으로? 자기 힘으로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를 의지하는 인생은 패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패배의 원인을, 패배하고도 패배의 원인을 모른다고 하면 빨리 그 패배의 원인을 알아야지. 그래야지 다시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자기를 계속해서 의지해 보는 거예요. 안 되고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 아무리 40만 대군을 이끌고 가더라도요, 그것이 자기의 힘으로 의지할 때는요 22,000명의 그 사람이 죽어나가면서 패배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실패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되잖아요. 맞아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돼요. 그들도 그런 형식은 알았어요. 아, 한번 실패해도 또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되겠지. 그래서 다시 무릎 꿇습니다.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저물도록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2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여러분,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무엇이 다른지 혹시 이렇게 눈치채셨습니까? 첫 번째 기도에는요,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 싸우리이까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싸움은 기정사실화 된 거예요. 하나님 싸울까요 말까요? 이걸 묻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싸울 건데요, 하나님 누가 먼저 올라가서 싸울까요? 이렇게 기도해요. 두 번째 기도는 어떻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이렇게 기도해요.
조금 기도에 바뀌었어요. 울어요. 이제는 뭔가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전쟁에 나갔어요. 그런데 또 실패하게 되어집니다. 이번에는 18,000명이 죽고 그 전쟁에서 다시 또 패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왜? 울면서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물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올라가라고 하셨는데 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장을 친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지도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심으로 의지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여전히 자기 힘으로 싸우려고 하면서 자기가 울면서 기도해 보면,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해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지, 승리 주시겠지 하는 마음인 거예요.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기도와 두 번째 기도의 그 목소리는 달라졌지만 그러나 그들의 그 삶은요 똑같은 거예요. 변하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두 번이나 패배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라 하시면서도 왜 패배를 주실까요? 알라라는 거예요. 너희가 왜 패배했는지를 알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왜 패배했는지를 알아야 돼. 왜 졌는지 알아야 돼. 왕이 없어서 자기 마음대로 나가서 싸우니까 안 됐어. 그러니까 다시 왕을 찾아야 돼. 왕 앞으로 나아가야 돼. 그 왕의 능력을 의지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사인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울면서 기도하면 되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하면 되겠지. 말씀 많이 읽으면 되겠지. 예, 기도 많이 하고 말씀 많이 읽고 우리가 열심히 하고 무엇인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을 막 들여가지고 이게 보여지는 그 모습들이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여지면 예, 좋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서 그 일들을 행하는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이것이 안 되면 아무리 우리가 울면서 기도한들 하나님께서는 그냥 허용하실 뿐이에요. 응답이 아니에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척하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바울은 그 디모데에게 그러면서 이같이 얘기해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돌아서라. 그런 자들에게 네가 돌아서라. 왜 돌아서야 돼요? 하나님이 이미 돌아서셨어요. 그런 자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너도 돌아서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선 인생은요, 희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형식적인 신앙, 누군가에 보여주기 위한 신앙, 이거를 보면서 내 옆에 누군가는 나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그래 믿음이 좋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요, 하나님께서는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형식적인 기도, 형식적인 말씀생활, 형식적인 전도생활, 형식적인 그 신앙인에게 승리란 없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드려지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능력을 부어주셔서 그 힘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형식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 개인이 지금까지 이렇게 포장을 쳐놓고 있었던 그 포장을 벗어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정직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진짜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우리가 가려왔던 그 포장지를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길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패배하고 나서 이 세 번째, 이제 이들이 세 번째 이제 다시 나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4만 명의 군인이 죽었어요. 분명히 기도했고 그들이 생각할 때는 응답도 받았고, 그런데 패배하고 돌아서요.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그들이 하나님 없는 싸움을 했기 때문이에요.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하나님 없는 싸움을 했어요. 그러니까 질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은요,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몰라요. 패배하면서 이들은 깨닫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26절에 이렇게 그들이 서게 되어집니다. 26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시작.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아멘. 이제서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들의 기도의 목소리는 별로 바뀐 게 없어요. 28절에 보면 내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이렇게 기도해요. 두 번째 기도와 별로 다른 게 없어요. 그렇지만 무엇이 달라졌어요? 그들의 그 마음이 달라졌어요. 지금까지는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했지만 이제는요, 회개하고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겠구나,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그 후에 이들은 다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35절에 보면 25,100명을 쳐 죽이고 그리고 다시 또 2,000명을 쳐 죽이고 이제는 남은 사람 600명만이 살아남아서 그들이 숨게 되어지는 거예요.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승리가 누구에게서 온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강했기 때문에 40만 대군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40만 대군을 가지고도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우리가 아무리 힘이 있고 우리가 재력이 있고 아무리 우리가 지혜가 있고 우리가 아무리 무엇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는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승리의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제 포장지를 벗어버리고 우리의 형식적인 지금까지 우리가 형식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왔던 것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정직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내 힘을 이제 내려놓고 내 자아를 깨트려버리고 오직 하나님으로 채워진 인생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는가? 이렇게 질문하는 많은 사람들이 저는 뭐 붙들 것도 없어요. 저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또 의지하는 것들이 또 나와요. 돈이 없다고 하는데 돈 의지하고, 지식이 없다고 하면 지식도 의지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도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그 돈이 우리를 책임져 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높은 학력을 가졌다 그 학력이 우리를 책임져 주는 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그 공급받은 능력으로 우리는 나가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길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포장지를 쳤던 것들 다 이제는 깨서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